나는 권기옥입니다. 천구백일 년 평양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여러 독립운동에 참여했어요. 일제의 감시망을 피해 중국으로 망명해 그곳에서 비행사가 되었고 팔십 대의 노인이 된 오늘날까지 나라의 독립과 발전을 위해 여러 활동을 하였지요. 그중 비행사가 되기 위해 제가 겪었던 이야기를 여러분께 해보려고 합니다. 한국 최초의 여성 비행사, 나는 권기옥이다.
사관학교인데 여성은 받을 수 없다. 우리는 여자를 위한 숙소도 마련되어 있지 않다.
이 서신을 한번 봐주시겠어요?
남자들도 비행기를 무서워하는데 여자가 더구나 독립운동을 하기 위해 변방에까지 왔으니 꼭 입학을 허가해 주시오. 규정에 없다 해도 받아주시오.
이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나는 외국인으로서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한계를 극복해야 했다. 나는 중국어와 영어를 익히기 위해 이십일 세의 나이로 홀로 중국 항저우에 있는 홍따오 여학교에 입학하여 이 년간 공부하였다. 그리고 나서는 여자라고 입학을 거절하는 중국인 교장 선생님을 설득한 끝에 천구백이십삼 년 십이월 나는 드디어 중국 윈난 항공학교에 일기생으로 입학했다. 훈련 과정 중 비행기 정비가 가장 힘들었다. 본인의 비행기는 스스로 정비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줄을 들고 쇠뭉치를 다듬는 일까지도 배워야 했다. 훈련 과정은 남자와 여자 모두 같았다. 나는 남자들보다 더 노력하여 결국 무난히 해낼 수 있게 되었다. 연습 비행을 하는데 폭탄을 가득 실은 비행기를 몰고 일본 천황의 궁전을 폭격하는 장면이 떠올랐다.
잘했다, 권기옥. 오늘부터 단독 비행을 허락한다.
어이, 권기옥! 첫 비행의 순간을 이대로 보내기엔 너무 아쉽지 않은가? 사진으로 남겨두는 것은 어떠한가?
이십여 년 구속받던 아픈 마음과 쓰린 마음을 상제주께 호소하고 공중여왕 면류관을 빼앗으러 가나이다. 사랑하시는 기옥.